진도 명량농원 미니 양배추 지금 십이월 이십사일 현재 모습입니다. 지금 이제 한참 수확하고 좀 휴면기간이라 좀 덜 자라고 있는데요. 그래도 지금 나름 맛있고 정말 지금 씨알 굵기도 정말 굵었고 굵어졌고 단맛이 납니다. 지금 현재는 지금 현재 하나 따서 먹어봤는데요. 맛있네요. 일단은 제가 지금 지난번에 수확하고 지금 바로바로 수확을 해서 이렇게 지금 보내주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 씨알에가 보면 약간 보랏빛이 돌면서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보면 제가 한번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현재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에가. 음, 정말 맛있네요. 단맛도 나고, 그리고 아삭아삭한 맛이 나는데 맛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나오는 미니 양배추는 최고의 상품으로서 맛도 좋고, 음, 결구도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리고 보시면 정말 탐스럽게 잘 익었습니다. 싱싱하죠? 그리고 끄터리를 보면 약간 보랏빛이 돌면서 이 보랏빛이 보면 밑에 열매에도 이렇게 싱싱하게 맺혀 있습니다. 맛있네요. 진도 명량농원 저 정만길인데요. 이 농사를 지면서 정말 보람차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항상 수확하고 있습니다. 올해 한 해 이천십오 년도에 제가 수확하면서 이제 실패도 좀 했지만 이 마지막 남은 미니양배추 수확 잘해서 우리 명량농원에 이렇게 구매하시는 분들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저희가 판매도 하고 또 정성을 담아서 이렇게 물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싱싱한 우리 미니 양배추 한번 봐보시면 정말 안 먹고는 못 배길 정도로 싱싱합니다. 보시면 싱싱하죠?
우리 농장의 지금 현재 모습인데요. 보시면 정말로 많이 열렸죠? 미니양배추. 올 겨울 내내 아마 따서 이렇게 팔 예정으로 보시면은 정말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항상 이렇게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 명량농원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정만길이었습니다.